본문은 에스겔 선지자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지 11월 셋째 3개월 되는 해 하나님께서 주신 애굽의 멸망에 대한 예언의 말씀입니다. 에스겔 1장에서 24절에 4장에 걸쳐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의 멸망을 선포하신 데 이어서 25장에서 32장까지 유다 주변의 열방에 대한 심판을 예언하셨습니다. 이 중 본문 31장은 애굽에 대한 에스겔서의 다섯 번째 예언으로 앗수르의 영광과 몰락을 애굽에게 상기시킴으로써 애굽으로 하여금 자신들의 패망을 예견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앗수르는 우리가 이 본문의 표제가 한때 백향목 같았던 애굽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내용을 읽어보면 앗수르에 대한 이야기인 것 같이 보이죠. 그런데 실제적으로는 앗수르를 비교를 해서 앗수르의 번영과 멸망을 통해서 그러한 모습의 애굽에게 임할 그 심판을 이렇게 미리 이렇게 경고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앗수르는, 그런데 이 앗수르는 하나님께 허락하신 권세와 풍요로 한때는 유대 주변에 있던 열방의 나라들을 절대적으로 지배자로 군림하였습니다. 그리고 영원할 것 같았던 그의 위세는 그렇지만 스스로 이게 교만하여져서 하나님의 심판에 의해서 급격하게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그래 오랜 기간 지속되지 못했어요. 앗수르란 나라도. 에스겔은 이러한 앗수르의 흥망성쇠를 통해서 애굽의 바로에게 지금 교만하지 말고 교만하지 말 것을, 그리고 그러한 지금 교만한 애굽과 바로는 결국 멸망할 수밖에 없는 그들의 멸망의 당위성과 필연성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본문은 앗수르의 영광을 백향목에 비유하는 1절 9절의 전반부와 교만으로 인한 앗수르의 멸망을 기술하는 중반부 10절 14절, 그리고 앗수르의 몰락을 음부에 내려간 것으로 언급하는 후반부 15절 18절로 이렇게 나누어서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이러한 본문은 크게 두 가지 부분으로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는 교만에 빠진 바로에게 앗수르의 멸망의 전철을 밟지 않도록 경고하고, 이대로 가면 애굽도 앗수르와 같이 돌이킬 수 없는 멸망에 처하게 된다는 것을 강조하는 것과, 또한 그러한 의도와 함께 또한 이런 본문이 선포될 당시에 유다의 상황이 바벨론이 3차 침공을 해서 예루살렘 성을 에워싸고 있는 상황. 그래서 이 말씀이 선포되고 나서 불과 한 달여 뒤에 BC 주전 586년 바벨론 예루살렘 성이 함락당하는 그 직전의 상황에서 그 유다의 백성들 중에서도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던 사람들조차도 하나님에 대한 회유의 믿음이 회유에 빠지게 되었을 때 그들에게 그러함에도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신뢰와 믿음을 지키게 하기 위한 그러한 소망의 선포가 동시에 이렇게 내포되어 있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먼저 애굽에 대한 경고 차원에서 이 말씀을 살펴보면 앗수르의 번영과 패망을 대조적으로 묘사하면서 이 애굽의 멸망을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에스겔은 커다란 나무로 앗수르의 영광을 비유하고 있어요. 여기에 보면은 아름답고 웅장함을 겸비한 레바논의 백향목과 같이 그렇게 전성기 앗수르를 묘사하고 있는데, 이때 전성기의 앗수르는 모든 나무들보다도 높고 많은 새와 동물들이 서식할 정도로 강대하고 안정적인 국가였어요. 에덴 동산의 어떤 나무들보다도 높아가지고 에덴 동산에 있는 나무들도 시기하였다고 이렇게 표현을 하잖아요. 이처럼 이 앗수르가 강성한 그리고 안정적인 나라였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이렇게 은혜를 주셔서 그렇게 되었는데 스스로 교만해져서 결국에는 급격하게 멸망해서 음부에 내려가게 되고 주변의 나라들의 비웃음거리, 조롱거리가 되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이런 것처럼 현재의 영광에 취해서 교만하고 있는 바로와 애굽에게 그들도 그러한 전철을 밟지 않기 위해서는 그러지 말기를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넘어지고 앞잡이라고 말했어요. 이 애굽의 이러한 그 전철을 또 보여주는 나라가 있는데 두로와 시돈 있잖아요. 그 나라가 영원히 멸망하지 않을 것 같이 그들 스스로도 우리는 절대로 우리를 점령할 때가 나라가 없을 거라고 스스로 이렇게 생각하면서 경제적 풍요와 안정을 누리고 그것이 지나쳐서 자신들을 신격화하는 그러한 교만에 이르렀던 그 나라도 결국에는 멸망하게 되었거든요. 이런 것처럼 이제 앗수르도 그렇게 멸망하게 되고 앗수르와 또 이 멸망과 같이 또 결국에는 이 애굽도 멸망하게 되거든요. 그때 당시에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애굽과 앗수르는 절대 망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지금으로 비유를 하면 미국이나 중국이 망할까 생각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는 미국도 중국도 망할 수 있다. 그렇게 바라보시다는 거예요. 지금의 현실을 비교를 해보면 지금 우리가 생각할 때 일본이 지금도 우리나라에 친일적인 성향이 많이 있잖아요. 정권을 잡으려고 하는 사람들도 그런 사람들이 있고 지금도 그 일제의 잔재가 우리나라를 이렇게 쥐어짜고 있어요. 많은 부분에서. 그런데 지금 일본은 이렇게 패망해 가고 있거든요. 일본의 국운은 기울고 있어요. 그것을 바라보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는 영원할 것 같은 나라들이 이렇게 결국에는 교만하면 망하게 된다는 거예요. 인류의 역사가 그랬던 것처럼 우리들도 이렇게 잘 나가고 있을 때 교만하면은 망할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 나라의 교회들, 기독교가 이렇게 어려움에 처하게 된 것은 그 유럽의 기독교가 100년의 번성기를 통해서 결국에는 망하게 되었잖아요. 그래서 종교개혁이라는 그런 결과를 가져올 수밖에 없었는데도 그 종교개혁을 통해서 다시 또 번성하였던 기독교도 또 다시 이렇게 지금 위기에 처해버렸잖아요. 그런 것처럼 모든 우리의 인류의 교만은 멸망을 자초하는 결과라는 거예요. 나라들도 그렇다는 거예요. 지금 앗수르의 이러한 교만의 모습을 통해서 지금은 아직까지도 건재하고 모습을 가지고 있는 애굽, 너희들은 망할 거라는 거예요. 그 얘기는 반대로 말하면 계속해서 우리가 본 24장까지 하나님께서 그 유다에 대해만 멸망말을 말했었잖아요. 그 반대로 그것만이 아니라는 거예요. 유다만이 아니고 유다 주변에 있는 나라들, 강성한 나라들도 결국에는 그들의 죄악의 결과, 교만의 결과로 망하게 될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쩌면 이것은 유다에 대한 소망의 선포이기도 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또 이 유다에 대한 소망의 차원에서 이 말씀을 바라보면 그 유다에게 소망의 말씀으로 주기 위해서는 지금 이렇게 앗수르의 멸망, 그리고 애굽을 또 장차 망하게 될 애굽의 멸망, 이런 모든 것들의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유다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와 있는 그 바벨론의 포로로 있는 유다의 백성들, 그리고 멸망을 앞두고 있는 그 예루살렘 성의 사람들, 그때 당시에 그리고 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왔던 그 와 있는 그 상태에 있는 사람들에게 그 이방 나라들, 그때 당시에 그대 근동의 사람들의 사고에는 전쟁의 패배는 곧 신의 패배를 의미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온 사람들에게는 아마도 그랬을 거예요. 바벨론의 그 사람들이 그 이스라엘 포로들에게 너네들이 하나님이 지켜준다는 나라인데 너희들 이렇게 나라 망해의 포로로 끌려왔잖아. 너네 신이 이게 우리 신보다 약한 거야. 너 그런 게 그 사람들조차도 아, 이제 우리 하나님이 정말 이들 신들보다도 못한가? 그렇게 신앙의 효율을 가지게 되었다. 그래서 그러지만 그런 와중에도 아직도 하나님에 대한 신뢰의 믿음을 버리지 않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 사람들에게 소망을 주기 위해서는 이 지금 이 벌어지는 모든 역사적인 상황을 주관하는 분은 하나님이라는 것을 선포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선지자의 역할을 했던 예레미야도 그랬을 뿐만 아니라 그 다니엘 그리고 에스겔도 계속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대한 그 선포를 계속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 가지 통로들을 통해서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도 그러한 내용들이 이렇게 읽어보면 해석이 잘 안 되잖아요. 저도 잘 뭔 말인가 잘 모르겠더라고요. 표제는 애굽에 대한 그 이야기인데 읽어보면은 그 앗수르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앗수르에 대한 그런 얘기를 하면서 결국에는 18절 결론처럼 애굽의 멸망을 얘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 애굽의 멸망을 얘기하는 것도 다른 차원에서는 그 유다에 대한 소망을 선포하고 있는 거라. 이런 것처럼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리고 포로로 끌려온 그 유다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과연 우리와 함께하는가 그런 회유가 생기고 의문이 생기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모든 상황을 하나님이 주관하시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자기들이 회복될 거라는 소망을 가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그런 상황 속에서 그런 얘기도 해요. 저희들이 신학을 공부할 때 창세기가 그 마르둑 신의 창조 신화를 거기 가지고 있는 바빌론은 그래서 거기에 맞서서 그 창세기 하나님의 창조를 그렇게 기록했다고 그런 얘기도 해요. 그래도 자신들은 이 마르둑에 의해서 창조된 그것을 얘기하는 바벨론 사람들에게 우리들은 비록 포로로 있지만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그런 주관적인 그런 어떻게 민족적인 그런 자긍심을 가지고 포로기를 버텨나갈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렇게 그럼으로써 그러한 소망을 주기 위해서 아무리 포로국에 있고 지금 당장 예루살렘 성은 불타고 망할지라도 하나님이 반드시 일으킬 거라는 소망을 선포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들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절망적인 상황에 우리가 올 수도 있어요. 제가 볼 때 지금 이렇게 우리나라를 돌아가는 상황을 보면은 우리나라의 정치적 상황이 정말 절망을 가져올 상황이 올 수도 있어요. 그러나 어떠한 상황이 오더라도 우리에게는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반드시 소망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상당히 정치적인 사람이거든요.
매일 뉴스를 보고 나라가 걱정이 돼요. 이렇게 제 생각에서 봤을 때. 어저께도 잘 안 오더라고요. 그런데 그런 것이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어떠한 상황에 처하든지 어떠한 여건 속에 있든지 그러한 것들로 우리가 부하뇌동할 일이 아니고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믿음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어떠한 상황이 올지라도. 그것이 믿음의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궁극적으로 우리는 천국을 소망하는 그 소망 안에서 살아야 되기 때문에 그러기도 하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결국엔 하나님께서는 선하신 방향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다. 중요한 것은 문제는 어디에 있냐는 것은 우리가 어떠한 믿음을 가지고 있고 어떻게 하나님을 대하고 있는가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지금 유다 백성들은 그걸 얘기하고 있다. 애굽도 앗수르도 쌍벽을 이루면서 망하지 않을 것 같던 그 나라들도 결국에는 그 조그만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해버렸다. 그렇지만 그 바벨론도 결국에는 멸망을 하게 되잖아요. 그렇게 세상은 망하고 망하지만 하나님의 백성은 결국 일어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소망은 우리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믿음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고 우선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우리의 좁은 소견과 그 옅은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그 광대하신 계획과 그 섭리하심을 이해할 수가 없는데, 저도 제가 이렇게 말씀을 전하고 있는 저도 이해가 안 돼요. 백성들이 이해가, 우리 국민들이 이해가 안 돼요. 개돼지같이 얘기하잖아요. 열 안 받습니까, 여러분? 전 물어보고 싶어요. 여기 어르신들도 계시니까. 개돼지처럼 말하잖아요, 정치하는 사람들이. 열 안 받습니까? 그런데도 지지를 한단 말이에요. 그런 역사적 상황들을 보면서 과연 무엇이 문제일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정말 바로 살고 있는가? 말씀을 전한다고 하는 목회자들은 지금 제대로 돌아가고 있는가? 정말 제가 목회자라서 화가 나요. 우리가 믿음을 가졌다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어찌 보면은 더 도덕적이어야 되고 더 양심적이어야 되거든. 다 양심을 속이고 정말 화가 나, 화딱지가 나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을 향한 소망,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끝까지 놓지 않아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어떻게 변할지, 제가 어떤 상황에 처해질지도 장담을 할 수가 없어요. 그렇지만 분명히 우리 성도님들도 알아야 될 것은 내가 어떤 상황에 처해도 어떤 일이 닥쳐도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믿음과 천국의 소망을 포기해서는 안 돼요. 그걸 놓쳐서는 안 된다. 가장 중요한 것은 누구를 바라보고 무엇을 보는 게 아니라 내가 어떤 믿음을 가지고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소망하고 있는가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지금 오늘 말씀 속에서 핵심은 그거예요. 이스라엘에게 지금 절망적인 소망이 없잖아요. 그러나 소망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볼 때 그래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게 온전한 믿음을 지켜서 정말 구원의 소망을 이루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러한 우리 봉상교회 성도님들 되기를 소망합니다.